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이 명사가 영어에서 쓰이는 역할은 다 잘 알다시피 주어의 역할이 있고요. 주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 명사로 쓸 수 있는 역할은 어떤 거의 목적어. 세 번째로 보어. 이런 것들이 영어에서 문장에서 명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에요. 근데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전에 배웠었던 to부정사가 하는 역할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지금 이 부분은. 자, to부정사 하던 부분이랑 전혀 차이가 없어서, 자, 뭐 예를 들면 to부정사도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다, 너희 한 번만 더 그러면 혼난다, 진짜 이번에는. 아시겠죠? 음. 자, 그런데 여기다 보다시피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aking the subway is faster than driving a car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지금 빨간색으로 칠한 부분, 또 뒤에 보면 driving이라는 밑줄 친 부분, 이것들은 다 각각 동사 원형에 ing가 붙어 있죠. 그죠? ing가. 자, 그리고 문장에서 동사 어디 있습니까? is라고 하는 동사가 있는 것으로 봐서 적어도 이 초록색으로 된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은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taking이라는 단어가 해석을 해봤더니, 자, 뭐뭐 하는 것 이런 해석이 돼요. 뭐, 자, 지하철을 탄다라는 것은 더 빠르다. 무엇보다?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보다. 지금 각각 ing로 여기도 뭐뭐하는 것이라고 쓰인 것으로 봐서 동명사. 그죠? 지금 앞에 쓰인 이 taking이라는 단어는 문장의 주어로 사용된다. 그럼 이 자리를 자, to take라고 쓰면은 틀리나요? To take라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죠. 같은 뜻이에요. 그럼 to 부정사랑 동명사랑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네? 굳이 이런 거 배울 필요 있을까요? 없죠. 자, 그런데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음, 여기 볼게요. I like going shopping. 우리가 어떻게 배웠었냐면 그때 동사가 이렇게 하나가 쓰이고 나면 또 go라고 하는 동사를 두 개 쓸 수 있다, 없다? 그렇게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두 개 못 쓰는 대신에 우리가 원래 어떻게 배웠어요? 원래 이 자리에 동사를 못 쓰니까 go 앞에다가 to를 붙여가지고 to go를 쓰면 얘는 동사지만 이 뒤에 쓰여 있는 뭐는 to go는 동사 아니죠. 동사를 하나만 쓰게 만드는 방법. 이러면 어때요? 이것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to go를 쓰는 것 대신에 뒤에다가 뭘 붙였습니까? 이번에는 ing를 붙여서 역시 똑같이 뭐뭐 하는 것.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럼 어때요? 이건 어때요? 이것도 문제 없어요. 어? 그러면 선생님 말 같으면 동사를 두 개 쓸 수가 없으니까 하나는 동사를 쓰고 나머지 하나는 to를 쓰든 아 뒤에다가 ing를 붙이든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된다는 얘기네요. 아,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요. 뭐냐면 두 가지 중에 얘랑 얘나 아무거나 상관없이 쓰셔도 되는 게 있고 반드시 지켜서 맞춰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우리가 공부를 할 거예요. 일단 중요한 건 여기에 쓰여 있는 이 going이라는 게 동사 like라고 하는 단어, 좋아한다, 뭘 좋아하느냐? 쇼핑 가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동사의 얘가 뭡니까? 목적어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뭐가 있냐면 선생님이 아까 to부정사하고 동명사하고 다른 게 있다 그랬죠. 앞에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 to부정사하고 다르게 동명사만 또 특이하게 쓸 수 있는 이 부분이 있다 그랬잖아요. 동명사만 가지고 있는 특징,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게 지금 나오는 거예요. 뭐냐? 바로 전치사라고 하는 거 단어 뒤에 They are fond of. 자, be fond of는 무엇 무엇을 좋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쓰이는 이 of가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뭡니까? 전치사라고 부르는 거죠. 잠시만요. 음흠. 전치사라고 부르는 거죠. 영어에서 전치사 뒤에는요, 반드시 뭐가 들어가냐면 명사가 들어가야 돼요. 전치사 뒤에는. 그러면 이 자리가 지금 그 밑에 swimming이 쓰이는 이 자리가 지금 뭔가 명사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라는 얘기인데, 어, 여기에는 지금 딱 봤더니 ing, 엄밀히 따면 ing 동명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죠? 왜 그럴까? 자, 이 자리에 혹시 앞에처럼 to swim을 쓰면 안 될까? 이때는 안 돼요. 왜? 마치 to 부정사도 다 될 것처럼 했는데 우리가 오늘 뭐 알았냐면 이러한 전치사가 쓰인 뒤에는요, 기본적으로 동명사만 쓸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뭐? 바로 여기 부분. 여기 부분에 동명사만의 특징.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동명사 쓴다는 거 하나 알아두셔야겠죠. 그죠? 우리가 이건 동명사만의 특징이니까. 물론 모든 전치사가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 거의 대부분의 전치사는 다 뒤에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합니다. 물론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해놨는데 다른 어디 어떤 선생님 보시면 무슨 소리야? 동, 전치사 뒤에 들어가는 거 동명사 말고 또 to부정사도 있는데 라고 하겠지만 우린 기본 개념을 얘기하는 거야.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음, 정말 말을 안 듣는군요. 컴퓨터가 아주 미쳤어요, 지금. 계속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자, 영어에서 be good at 무엇 무엇을 참 잘하다 라는 뜻입니다. 맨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 이 at라는 단어도 역시 전치사죠. 그죠? 전치사 뒤에 여기가 일단 동사가 하나 들어갔잖아요. 그죠? 동사를 두 개 쓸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 뒤에 이 자리에 ing를 쓰는 동명사를 동사 대신에 사용을 했어요. 그럼 이 말도 아까 했던 것처럼 이 자리를 만약에 to manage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이유는 왜? 조금 전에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전치사 뒤에 동사를 명사 형태 바꿔 쓸 수 있는 대부분의 경우는 동명사 형태가 꼭 돼야 된다 라는 그 부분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특이하게 전 동명사만이 갖고 있는 특징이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뒤쪽에 잠깐 조금만 더 볼게요. 아하, 이건 좀 어려운데. 음, 아, 이거 좀 많이 어려워 버렸네. 자, 이렇게 할게요. 음, 안 할 수는 없네. 자, 갑시다. 가야 되겠어요. 어쩔 수 없네요. 자, 다음 문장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혹시 이 단어 나왔습니까? Be ashamed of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 무엇을 부끄럽게 여기다입니다. 무엇 무엇을 부끄럽게 여기다. 선생님 지금 컴퓨터 별로 안 좋은 상태로 이거 글씨 다 쓰기 조금 힘드니까 이해해 주세요. 자, 무엇 무엇을 굉장히 부끄럽게 여기다. Be ashamed of라는 단어. 그런데 마지막에 쓰이는 이 of라는 단어가 보시다시피 뭡니까? 전치사죠. 전치사. 글씨가 안 써지네요. 글씨도. 음, 미쳤군요. 글씨도 안 써져요. 전치사입니다. 자, 그런데 그 뒤에 사용되어 있는 거, 그럼 전치사 뒤에 동사를 두 개 쓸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뭐 한다 그랬어요, 아까 처음에? 동사 대신에 동명사를 이렇게 쓰면 되죠. be라는 단어는 뭐뭐 이다 라는 동사, 비동사죠. 그러면 그는 무엇에 대하여 창피스럽게 생각하냐? 게으른다. 그러니까 게으르다라는 사실에 대하여 창피스럽게 생각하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of를 뭘로 바꿨냐? that으로 바꿨어요. that은 우리가 뭐라 부르죠?
접속사라고 부르는 단어예요. 접속사는 뒤에 보다시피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을 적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두 문장 위에 있는 He is ashamed of being lazy와 He is ashamed that he is lazy는 같은 뜻이에요. 차이가 있다면 뭘까? 바로 하나는 of 뒤에 전치사를 이용해서 썼고 하나는 똑같은 내용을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 이용해서 뒤에 적었어요. 접속사 뒤에 문장이 들어가니까. 자, 공통점 뭐냐면 자, 초록색 표시 한번 보세요. 그가 수치스럽다는 이 is가 지금 시제가 뭐예요? 현재죠. 그런데 그 뒤에 that절 뒤에 들어가는 동사도 역시 같은 현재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 이유는 이거를 그냥 of를 썼더라도 being이라는 그냥 동명사를 그대로 적으면 이 내용과 앞에 있는 주어는 시제가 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른 거 볼게요. 자, 아래 문장 He was ashamed. 뭐 아까 했던 거. 물론 of가 나왔으니까 뒤에 당연히 being lazy가 나왔죠. 그런데 이럴 때는 앞에 있는 동사가 보다시피 지금 뭡니까? 과거형이죠? 그러면 그것과 함께 쓰이는 이 비동사도 시제가 같은 과거 시제여야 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of가 아닌 무엇으로 바꿔 썼어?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를 바꿔 썼을 때 그 뒤에 이 was와 같은 과거 시제로 문장을 쓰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동사의 시제 일치란 말을 씁니다. 항상 이렇게 시제가 일치합니다. 물론 이제 좀 다른 부분들이 몇 개 있으면 기본 개념을 설명해드리고 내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돼서. 자, 그런데 아래 문장 볼게요. 이거는 반대로 여기서부터 갈게요. He is ashamed. 우리 아까 했던 that이 있죠? that이 있죠? 그런데 뒤에 봤더니 어? 여기는 뭐야? was네? 뭐야 이거? 주동사는 현재를 썼는데 뒤에 들어간 형태의 동사는 보다시피 과거가 들어갔어요. 시제가 같아요? 틀려요? 틀리죠? 우리가 근데 이거를 지금 뭘로 바꿔 쓰려고 그래요? of란 형태로 똑같은 의미를 주는 것을 of로 바꿔 쓰고 싶은데 차이점이 있다면 of는 뒤에 뭘 써야 돼요? 동명사를 써야겠죠. 어? 근데 모양이 달라. 왜? 이유는 앞에 쓰여있는 주동사와 뒤에 쓰여있는 동사의 시제가 달라요. 같을 때는 어떻게 썼어? 아까 처음에? Being lazy를 썼으면 됐어요. 그런데 앞에는 현재인데 앞에는 현재인데 지금 이해 좀 해주세요. 뒤에는 과거로 시제가 서로, 아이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과거가 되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동명사를 일종의 동명사를 한 시제 과거로 만들어줘야 돼요. 동명사를 한 시제 과거로. 자, 좀 이해해 주세요. 오늘, 오늘 컴퓨터 최악이네. 내가 이거 어떻게든 고쳐야겠네. 한 시제 과거를 만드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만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원래는 동사 원형에 이렇게 ing를 쓰죠. 그런데 한 시제 과거를 만들려면 이거를, 자, 잘 보세요. have에 ing를 쓰는 having 뒤에 우리가 알고 있는 피피를 적으시면 이게 원래 있는 문장보다 한 시제 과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예를 몇 개 들어볼까요? Eating. 이것의 한시 과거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요? Having eat 과거 분사 eaten이라고 쓰셔야 돼요. 자, 이해됐나요? 두 번째, going이라는 단어, 가는 것의 한시 과거
Having go.
having 피피니까 go의 과거 분사 gone을 쓰면 되죠. 아, 물론 기본적으로 뭐 우리 뭐 보는 거 뭐 있을까? 그냥 뻔한 거, ed 붙는 거 뭐 있을까? Watching, watching 볼까요? Watching은 그냥 having watched라고 ed만 붙이면 돼요. 왜? Watching이라는 단어 자체는 그냥 과거형 ed 붙으니까 과거 분사 ed가 붙어요. 중요한 건 이렇게 쓰는 이유는 무엇 때문에? 앞에 있는 문장의 시제랑 시제가 서로 다를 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쓴다? 한 시제 과거를 만드는 방법. 과거를 만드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만드는 방법이. 자, 하나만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음, 자, 이게 삼 번 볼게요. 삼 번. 삼 번. 자, 이거는 그런데 지금 보다시피 that이라고 하는 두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가 들어있어요. 그죠? 자, 그 앞에 문장 동사 뭡니까? was죠. 그죠? 뒤에 문장의 동사 뭐야? had라고 하면 안 돼요. had one이에요. 어, had one이 뭐였죠? Had plus 피피. 이거 우리가 뭐라 불렀는데? 뭐라 불렀죠? 여기는 과거.
과거.
그리고 had plus 피피는 대과거를 나타낼 때 써요. 자, 물어보겠습니다. 두 개 시제가 같나요? 다르죠. 그러면 이거를 that을 of로 바꿔 쓴다면 여기 뒤에 들어간 여기 부분은 앞에 있는 이 was보다 뭐가 돼야 돼요?
한 시제 과거형 만들어야겠죠. 근데 모양이 뭐야? 동명사에. 그럼 어떻게 바꾸면 될까? 동명사 한 시제 과거는 무조건 having 피피니까 having 왜 been이에요?
Been.
이 단어를 쓰는데 왜 been이 왜 들어가요? Having won이 돼야겠죠. Having won 나머지 the marathon race를 쓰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선생님이 방송을 여러분 올려놓을 테니까. 그런데 지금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이게. 방송을 선생님 올려놓을 테니까 잘 듣고 여기까지 해보시되 아마 선생님한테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거를 선생님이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